안녕하세요. 영통 제일부동산입니다. 오늘은 10월 29일이고요. 벌써 10월 달에 마지막 주가 되어서 시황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너무 안 늘어나서 한 번씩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에도 부동산은 전반적으로 오르는 기미보다는 하락된 상황에서 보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기간을 좀 더 조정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고요. 정부에서도 지금 대출 규제, 요번에 안심전환 대출 4억 원에서 6억 원으로 상향해서 좀 더 확대해서 대출을 해주고 있고요. 15억 초과되는 아파트도 대출 가능하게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있으면 규제지역을 해제시켜준다는 발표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기대를 한번 해보시고요. 지역별로 그 규제지역을 해제돼야 되는 조건을 갖춘 데가 많이 있으니까 지자체 장들한테 건의하시고 민원 넣고 하셔가지고 본인들 지역 규제를 해제해 달라고 요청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 오늘도 손품왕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4주차로 바꾸고요. 매매 지수가 증가가 돼 있는 곳이 한 달 동안 보니까 전북이 0.01% 너무 너무 내려가고 있습니다. 잘못하면 정말 연착륙이 아니고 경착륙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전세지수도 너무 심하고요. 여전히 세종이 안 좋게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매수 우위 증감 지수는 충청북도가 4.9%로 높게 나오고요. 제주도가 6.5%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전세 수급 증감에서는 울산의 임차가 조금 더 우세해 보입니다. 매매 거래 증감을 보겠습니다. 네, 여전히 증가가 되는 지역은 많지 않고요. 제주도만 5.5 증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세 거래 증감 지수를 보니까 세종이 7로 좀 늘어 있고요. 제주가 5.5. 미분양 증감을 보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계속 관심들이 많이 있는데 지금 인천도 미분양이 상당히 많이 늘었습니다. 678건.
부산도 조금 늘었고요. 그리고 대구가 778건, 대전 159건, 경북 176건입니다. 전세가율은 이거는 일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지금 이 75%, 79% 이런 지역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집값이 하락돼서 전세가하고 붙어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현재 전세가 머물러 있다라고 보기는 좀 그렇고 전세도 약간씩 하락되어 있는 모양입니다. 왜 이러냐? 만기가 되어 있지 않아서 이 갱신이 되게 되면 약간씩 또 차이가 생겨요. 전세도 좀 떨어뜨려 주고 하기 때문에 낮아지는데 지금 거기까지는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매매 전망으로 보니까 전국적으로 다 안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매매 전망 지수 증감을 보니까 지난번엔 강원도가 좀 좋게 나오고 제주도도 좋게 나오고 했었는데 거기도 많이 안 좋게 나오고 있고요. 전세도 뭐 움직임이 별로 없는 것으로 지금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세 시계열 부동산 현황판 부동산 매매 지수로 지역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서울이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고요. 부산, 울산보다도 떨어져 있고 광주가 가장 덜 떨어져 있고요. 세종이 가장 많이 떨어졌습니다. 기타 지방에서는 강원도가 가장 덜 떨어졌고 전남이 가장 많이 떨어졌습니다. 전세지수는 광주, 울산이 덜 떨어졌고요. 서울이 부산보다 더 떨어져 있습니다. 기타 지방에서는 강원도가 그래도 높게 유지하고 있고 전라남도가 낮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매수 우위에서는 이제 세종이 조금 치고 올라오고 있는 모양이긴 합니다만 뭐 이 정도로 단정할 수는 없고요. 기타 지방에서는 전남이 좀 좋아 보이기는 합니다. 전세 수급 울산이 좀 많이 올라가고 있고요. 전북이 가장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매매 거래 증감은 세종이 조금 더 거래가 되고 있네요. 그래도 몇 건이라도. 다른 데 전혀 뭐 거래가 없고요. 전세 거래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종이 조금 되고 있긴 합니다만 낮은 가격에서 되고 있고요. 미분양 대구 계속 늘어나고 있는 모양이고요. 미분양은 대구가 여전히 계속 늘어나고 있고 경기도 3,000건 정도로 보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부산이 다시 늘어나기 시작했고 인천 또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기타 지방에서는 여전히 경북이 좀 떨어졌다가 다시 늘어나고 있고요. 전남, 뭐 다른 지역들은 그냥 그렇게 크게 많이 늘어나거나 줄어들고 있는 모양은 아닙니다. 전세가율 울산이 가장 높고요. 강원도가 가장 높습니다.
투자자들은 어디에 많이 투자했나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충남, 천안, 청주, 아산 이런 곳에 좀 많이 투자를 했고요. 개인 투자자들은 천안에다 많이 투자하셨고요. 청주 투자하셨고, 서울에 계신 개인 투자자들은 경기 고양, 충북 충주에 많이 투자하셨네요. 법인은 대전 유성구, 군산 이런 곳으로 많이 하셨고요. 법인 매도가 가장 많은 곳은 제주도입니다. 서울 강남구, 시흥, 수원 이런 영통도 매도를 많이 해서 계속 많이 떨어졌던 것 같아요. 시장이 이렇게 좋지 않은데도 그래도 어디가 좀 많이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나 보니까 충남 천안, 충북 청주, 충남 아산, 천안시, 서북구, 청원시 이런 곳들이 상위권에 있습니다. 한국은행 기준금리는 3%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이 전체적인 돈에 대한 유동성을 보니까 유동성은 작년 가을서부터 떨어지기 시작해서 지금 1년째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10월달 시황을 봤는데 뭐 특별한 내용은 없고요. 전반적으로 주택에 대한 상승 여력은 없고 전체적으로 하락에서 보합을 보이는 곳이 많이 늘었고 하락이 진행 중인 곳도 좀 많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상승되는 곳은 없는 것으로 나와 있고요. 그렇지만 이제 정부에서 계속 대출 규제나 뭐 이런 것들을 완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락을 좀 저지하려고 하는 상황이고요. 금리에 대한 문제가 가장 관건인 것 같긴 한데 금리도 내년 초에는 상승을 멈추지 않겠느냐 이런 기대감이 많이 있습니다. 아무쪼록 부동산 관련된 업을 하시는 분들 힘내시고 지금 매수 준비하시는 분들은 꼭 정부 정책이나 시황 살펴보시고 투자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영통에 있는 제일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